안녕하세요, 레온입니다. 이 영상은 굵직한 독일 생활을 무사히 마무리하고 돌아가시는 분들이나 모든 정리가 이미 끝나신 분들을 위해 만든 영상이 아니라 이제 막 마무리를 시작하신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계획에는 없었지만 최근에 굉장히 많은 메일을 받고 안타까운 마음에 제작했어요. 이미 다 아는 내용일 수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독일 생활을 시작하셨을 때 고생하면서 신청한 것들이 많을 거예요. 대표적으로 거주자 등록, 집 계약, 계좌, 보험, 방카드, 핸드폰, 전기, 인터넷, 헬스, 기타 등등 아주 많은 것들이요. 이러한 것들은 해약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연장되고 그대로 한국에 돌아가게 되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회사에서 돈을 청구하기 때문이에요. 청구한 돈이 이자와 합쳐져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한국에 와버리면 그만이 아니고 독일에서는 본인의 이름으로 빚이 계속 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지만 독일은 해약하는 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모든 계약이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개중에는 삼 개월 전에 해약 신청을 하지 않으면 자동 연장되는 시스템을 많은 회사에서 갖추고 있기 때문에 급하게 해약하려고 하면 여러 가지 이유로 해약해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안 그래도 느린 일 처리를 더 느리게 하거나 막무가내로 돈을 청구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회사들의 태도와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옹호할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스템을 아예 인지하지 못하고 있거나 시스템의 문제라고 치부하고 그냥 한국에 돌아가는 것은 아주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계약은 계약이고 해약하지 않으면 피해는 고스란히 본인의 몫이니까요. 때문에 귀찮더라도 꼭 해약을 하고 돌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 워홀 비자로 딱 일 년만 거주하고 돌아가실 계획이라면 모든 계약 시 일 년 뒤에 바로 자동적으로 해약될 수 있도록 미리 해약 신청을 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것도 구두가 아닌 꼭 서류를 통해서요. 독일은 한국처럼 해약하겠습니다 하면 바로 다음 달에 해약해주는 경우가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꼭 알고 계셔서 기간을 충분히 두고 해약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급하게 돌아가시는 경우에는 조기 해약 제도인 Sonderkündigung 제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회사들은 급할 경우 페널티를 내더라도 바로 해약할 수 있도록 Sonderkündigung 제도를 계약서에 명시해 놓고 있습니다. 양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메일 주시면 메일로 양식을 보내드릴게요. 회사 측에서 조기 해약하는 이유에 대한 증명이 필요하다고 하면 증명하는 방법은 다양한데 보통 거주자 등록 해지서인 Abmeldungsbescheinigung과 함께 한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티켓 혹은 대학 등록 서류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독일은 서류 싸움입니다. 서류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처리가 빨라져요.
물론 제 주관적인 경험이지만 관련 있는 서류들을 몽땅 보내버리면 처리가 빠르더라고요. 물론 이 경우에도 회사의 처리가 늦거나 메일이나 전화를 무시하는 경우도 있어서 충분히 화낼 수 있습니다. 화나지만 확실히 해약했다는 증명서를 받기까지 끝까지 회사와 연락을 취해야 합니다. 만약 해지한 증명서를 받았음에도 회사에서 돈을 청구하면 해약 증명서의 복사본을 팩스나 메일로 보내면서 화를 내주세요. 이외에 거주자 등록 해지는 바로 Termin을 잡지 않아도 웬만하면 당일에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니 꼭 해지하고 돌아가세요. 마지막으로 비자 만료일과 관련해 문제가 생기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 자리에서 꼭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비자 만료일 후에 추가로 여행 비자 개념으로 삼 개월을 더 머물 수 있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이유 국가에 삼 개월 무비자 체류가 가능한 것은 첫 출국 시에만 해당되는 것이지 특정 비자 이후에도 삼 개월이 추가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비자 만료 후에 다시 삼 개월 무비자 체류 허가의 효력이 생기기 위해서는 쉥겐 조약에 의해 비쉥겐 국가로 출국하여서 그곳에서 다시 삼 개월 이상 체류한 후에 다시 돌아오셔야지 합법적으로 삼 개월 동안의 체류 허가가 인정됩니다. 물론 독일은 case by case라 담당자에 따라 우연히 넘어가는 경우도 많지만 그 말을 믿고 행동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해요. 실제로 비자 만료 후 삼 개월 체류 소문을 그대로 믿고 공항에서 불법 체류자 취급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비자가 끝난 시점에서 단 하루라도 지나면 그 하루는 불법 체류자의 신분입니다. 때문에 출국 시 공항 직원이 각종 문제 제기를 할 시에 정당하게 대처하기가 참 힘들어요. 잘못될 경우 강제 추방을 당하거나 벌금을 물고 심하게는 법적으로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만약 비자가 끝난 시점에서 단 며칠만이라도 꼭 머물러야 하는 경우에는 임시 비자를 신청합시다. 비자청에서 이유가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짧게는 몇 주, 길게는 몇 달까지도 임시 비자를 발급해주기 때문에 이유가 타당하다면 꼭 비자청에 들르세요. 참고로 임시 비자는 독일어로 Fiktionsbescheinigung입니다. 잠시 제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독일 대학에 입학을 앞둔 시기에 비자 만료일이 다가왔고 입학 전에 잠시 한국에 꼭 다녀와야 하는 상황이라 비자청에 가서 학교 입학증을 제시하며 출국할 수 있는 세 번째 임시비자를 발급해달라고 요구했더니 문제없이 한 달의 임시비자를 잘 발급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비자 만료일 꼭 체크하셔서 문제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물론 독일이 여러모로 일 처리하는 시스템이 정말 불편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모든 것을 한국 위주로 생각해 당연하게 행동하는 것은 때로는 큰 화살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어디까지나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최대한 피해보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을 제작합니다.
개중에는 저에게 독일 시스템의 옹호자냐며 변절자 취급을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불평불만만 하고 결국 모든 피해를 본인이 고스란히 짊어지는 것보다 정말 불편하고 화나지만 그럼에도 독일의 시스템을 제대로 인지하여 최대한 본인이 받을 피해를 방지하는 게 저는 더 좋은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독일 생활을 정리하고 계신 여러분, 계시는 동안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한국에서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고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